Just like a hologram, you watch me where I stand. Our history won't let the time go by. I'm gonna live tonight.
안녕하세요, 지갑이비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물건은 써네이예요. 이제 오프라인에서 샀는데 디코드에서 세일을 했어요. 약간 아울렛 형식으로 이렇게 가끔씩 팔 때가 있는데 저는 이제 거기서 이제 구매를 했고요. 그때 이제 아침 열 시에 오픈이었는데 아마 제가 열 시? 좀 못 돼서 한 아홉 시 사십 분쯤 도착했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삼십 분씩 끊어서 입장을 하는데 저는 이제 두 번째 타임에 들어간 열 시 삼십 분 타임에 들어갔어요. 이미 물건이 빠진 상황, 한 번 빠진 상황에서 들어가서 구매를 하긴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약간 이거는 계획이 없던 건데 충동적으로 구매하게 됐습니다. 써네이 박스가 엄청 크죠? 과연 뭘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써네이 메신저백이에요. 이건 써네이에서 이제 유명한 메신저백이에요. 박스에 보면 이름이 나와 있는데 Parallelipiped 백인가? 뭐 이름은 그래요. 써네이 메신저백으로 유명한 가방이고요. 바디 같은 경우는 컨버스고요. 손잡이 같은 경우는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다 고무예요. 늘어나는 고무 재질인데 인터넷에 뜬 정가가 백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이 백십만 원짜리 가방이 명품도 아니고 약간 그냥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컨버스의 고무 스트랩 가방이 백십만 원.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써네이에서 유명한 게 이제 신발, 사보 뮬이랑 이제 요 메신저 백인데 가방보단 신발이 훨씬 유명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요 메신저 백이 갖고 싶었어요. 써네이 게 너무 이뻐가지고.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디코드 할인할 때 없었고 마지막으로 요 가방 하나 남았다 그랬는데 이제 그 자리에서 가방을 들고 제가 든 상태에서 한번 인터넷으로 찾아봤죠. 최저가보다도 한 이십만 원 가까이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 현재는 이제 제가 구매한 가격에도 뭐 그냥 막 구할 수 있는 가방이 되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가방 자체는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 가격은 마음에 안 들지만 그럼 얘를 한번 소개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써네이 메신저백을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디가 이제 컨버스 재질이에요. 끈, 스트랩들 같은 경우는 다 고무, 요거 같은 경우는 택, 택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디코드에서는 그래도 좀 싸게 팔아서 정상가 자체도 구십팔만 오천 원이라고 써있는데 보통 이제 인터넷 출시가 같은 거 보면은 다 백십만 원 막 이러더라고요. 가격대가 저렴한 가방은 아닙니다. 특히 컨버스 재질의 이 가격이면 네, 가격 대비 조금 아쉽긴 하네요. 써네이라고 이제 심볼이 있습니다. 예, 뒤집어 봐도 똑같아요. 그래서 디자인 자체가 노, 검정색 바디에 노란색 끈을 사용해서 약간 검정색을 메인으로 쓰는 코디에, 코디에도 좋고 뭐 노란색 코디에 이렇게 어울려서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솔직히 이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원래 처음에 이 써네이 메신저 백을 발견했을 때 가장 좋아하던 건 이 색상은 아니었는데 이게 워낙 마음에 들어서 저는 구매하게 됐고요. 가격도 물론 정가에 비해선 착했지만 고리들도 다 플라스틱이에요. 전혀 뭐 메탈 재질 전혀 없고 원가 보면, 원가만 보면 진짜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네, 이 가격 생각하고 쓸 수는 없는 것 같네요. 안쪽을 보시면 가죽이 요 안쪽에 아주 조금, 이 부분들의 가죽이 아주 조금씩 이렇게, 이거를 반대로 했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이 가격이면 하는 생각이 드는데, 보시다시피 가방 크기 자체는 진짜 커요. 안에 엄청 많이 들어가요. 크기 자체가 진짜 커가지고 뭐 들어가는 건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똑딱이 있어서 주머니가 또 한 번 더 있고요. 그리고 이쪽엔 지갑 같은 건 없는 지퍼 작은 주머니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써네이 택이 또 있네요. 작은 수납 그리고 큰 메인 수납, 보조, 이렇게 분리할 수 있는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 똑딱이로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얘가 스스로 자세를 못 잡아요. 못생겨 보여서 좀 아쉬운데 좀 제가 자세를 잡아주고 들고 다니면 예쁘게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가방에서 나왔는데 가방 보관하는 백인 것 같아요. 이제 여기다가 넣어놓고 이제 보관하고 이제 나갈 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 커가지고 앞치마해도 될 것 같아요. 착샷과 마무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써네이 토트백처럼 생긴 이 가방이 어떻게 메신저백으로 변신을 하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제 써네이 마크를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이 마크가 있는 곳에 이 버클, 버클 두 개가 있어요. 이거를 하나씩 풀어주세요. 이것도 풀으시고, 그 다음에 가방을 뒤집어서 가방을 뒤집은 다음에 이 버클들을 여기서 이제 체결시켜 주세요. 시킵니다. 가방을 멜 수 있는 형태가 나와요. 근데 이렇게 멜 수가 이제 없으니까 일단 다시 풀어주시고 이렇게 메신저백 형태로 맨 다음에 요 작은 끈을 요게 채워주시면 써네이 메신저백이 이제 변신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메신저백으로 들고 다니셔도 되고요. 뭐 아니면은 그냥 토트백처럼 들고 다니셔도 충분히 디자인은 괜찮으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방 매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크기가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토트백인 이제 꼼데가르송 피브이씨 백하고 이렇게 써네이 메신저 백하고 이렇게 같이 들고 있는데, 솔직히 폭은 써네이가 훨씬 넓어요. 가방을 대보면 팔 하나 다 나올 정도로 충분히 넓어서 폭은 써네이가 훨씬 넓고요. 높이는 피브이씨 백이 좀 높고요. 높이는 높고 넓이는 작고, 이렇게 두 스타일이 좀 다른데 으로 쓰긴 살짝 큰 사이즈긴 해요. 메신저 백으로 기본 나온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메신저 백으로 활용하는 게 좀 더 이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토트백하고 한번 사이즈를 실제로 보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비교해 보시면 어떨까 해가지고 제가 비교를 해봤어요. 눈으로 봤을 때는 감이 잘 안 오잖아요. 직접 이렇게 가방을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오늘은 써네이 메신저 백에 대해서 한번 언박싱을 해봤고요. 그럼 지갑이Busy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